오래됐어?
한 삼 년 됐지.
삼 년? 오래됐네.
횟수로. 만남도 못 가졌지.
음. 썸만.
뭐, 뭐 썸도 아니고.
아니 제가 아까 방 두 개 잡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어 진짜 그거 왜 그 저 예약을 방을 여기 말고 또 하나를 예약을 하셨더라고.
네.
아.
왜 그런 거?
아, 저 혼자 자라고요?
아니.
코, 형, 코, 아니 형 코 안 고는데.
굉장히 좋은 배려를.
아니 아니.
저, 저,
아니.
야, 내가 같이 자줄게.
미안해, 나 혼자 잘래.
내가 같이 자줄게.
혼자 잘래.
아니 이제 세 분 편히 노시라고 이제 저도 그래서 결혼식 때 좀 축하도 많이 해주고 도와준 언니들 그래서 같이 놀려고 축하도 많이 해주고 도와준 언니들 그래서 같이 놀려고.
아, 야 이렇게 해서 또 우리 또 아내분이 뭐
오! 어머! 좋네, 좋네. 아내가 눈치껏
굳이 뭐 이렇게 만들어주는 자리는 아닙니다만 그래도 어쨌든 자연스럽게 장을 깔아줬네.
어,
와, 은주 씨 너무 센스 있다.
아, 그러면 저기 동료분들이.
네네네. 그러니까 네.
야, 천명훈 갑자기 눈이 커졌어.
좋아해, 좋아해, 표정 봐.
좋아해, 근데 안 좋아해. 좋아해, 좋아해.
아니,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는데 우리도 뭐 촬영하고 뭐 이제 스케줄이 안 맞다 보니까 계속 이제 다음에 보자, 다음에 보자, 다음에 보자 하다가 딱 오늘 딱 시간이 돼가지고.
그래서 <laughs> 두 분 다 솔로예요.
어?
둘 다 솔로예요.
와우, 진짜로요?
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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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너무 좋아하지? 아이, 빠지겠다. 너무 좋아하잖아, 지금.
그러니까. 둘 다 솔로예요.
아, 오셨다, 오셨다, 오셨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오, 진짜 놀라시네.
어, 온다, 온다.
진짜 와, 진짜 와.
아니, 느낌이 약간 나는 솔로 느낌이에요.
어.
펜션에서 여자도 남자도 나는 솔로 느낌이잖아요.
맞아, 맞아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무도 모르는 약간 그런 느낌.
영철 씨 누구예요?
아, 영숙이 영철이 나오겠네요.
네.